자, 우리 셀바스ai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오늘도 한번 시원하게 셀바스ai를 분석해 드릴 텐데, 자, 우선 한 줄 평부터 보고 가시죠. 바닥 공사 끝났다, 상승이 이제 시작된다라는 부분인데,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우리 차트를 조금 어, 길게 보더라도 여기서 이제 한번 주가가 좀 밀렸었고, 여기서도 좀 한번 밀리면서 이 부분은 어떻게 했다 밀렸는데 반등이 여기서 나와줬고, 여기서 V자 반등이 나와줬죠. 그리고 최근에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는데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다? 저점을 점점점 높여가고 있다는 거야. 저점을. 저점을 높여가는 것은 말 그대로 이거는 매집이고 긍정적인 신호다. 이제 바닥도 안 깨지고 바닥 공사가 끝나면서 이제는 상승을 좀 알린다. 자, 이런 내용이라는 거죠. 우리 채널에서 바로 스물두 시간 전에도 제가 내일 바로 갑니다, 바로 간다고 라고 얘기도 드리면서 세력의 매집 평단가까지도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그래서 정확하게 맞춰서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어제 많던데, 오늘도 여러분들 삼 초만 시간 내면은 구독과 좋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오늘은 이슈와 비전은 충분히 말씀드렸고 수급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내용은 여러분들 뭐 간단하게 에이아이 폰이 등장했다, 그래서 에이아이 뭐 삼성하고 엮이는 건 아니지만 에이아이 폰 출시하는 것만 해도 우리가 이게 또 팔십일 건의 에이아이 특허를 가지고 있는 셀바스ai 입장에서는 충분히 메리트 있는 내용이고, 중요한 거 수급이라고 말씀드렸죠. 세력의 매집비. 자, 이걸 봐야 되는데, 자, 우리 여러분들이 주식을 보실 때 항상 이렇게 재료만 보면서 야, 이거 떴다, 이 내용 떴다 그러면서 주식 매수하는데 뜨니까 그때부터 빠지더라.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빠지고 왜 떨어지고 왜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중요치 않다. 누가 올리느냐, 얼마나 올리냐, 이게 중요한 거지. 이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사나 에이아이 기술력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중요한 건 요리를 할 때 레시피가 중요합니까? 레시피를 가지고 요리가 중요합니까? 요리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세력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다 이거 계산하고 하면은 복잡하니까 제가 계산기 두들면서 직접 매집비 계산했는데, 자, 어제하고 좀 다르죠? 십팔 일입니다. 어제 약간 주가가 올라가니까 당연히 해당 기간에 평균 매수 단가가 좀 올랐는데, 자, 어제는 제가 만 구천팔백 원이라고 한번 계산을 해서 알려드렸는데, 자, 오늘은 주가가 좀 오르다 보니까 이만 오백삼십이 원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만 오백삼십이 원 여러분들 가격 밑에 있으면은 야, 나는 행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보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이런 세력에 대한 금액을 좀 잘 파악해야 되는데, 저는 일단 특정 창구, 뭐 예를 들면 엔에이치다 뭐 이런 것들도 파악하고, 전체적으로 매수가 된 이제 증권사 다 파악해서 얼마만큼 이 기간 동안 매수가 되었는지 파악하고, 그 다음에 그 매수 평단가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걸 곱하면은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했어 라는 부분이 뜨는데 육십육억에서 백삼십억 정도 되더라. 이거 시가총액이 얼마입니까? 시가총액이 지금 오천팔백억 정도 돼요. 오천팔백억 정도 되는데 유통비율이 팔십팔 퍼센트입니다.
유통 비율이 상당히 많은데 그 많은 것 치고 여러분들이 어, 백억 정도 된다, 백억 정도의 세력의 작전을 한다, 매집이 됐다, 그런 것은 그러면 적어도 우리 일 차 목표가 짧게나마 이만 삼천 원, 그 다음에 어, 이 차는 이만 칠천 원까지는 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지만 충분히 각오도 남는다라는 말씀을 미리 드릴 테니까 우리 셀바스ai 목표 주가 다음과 같이 뭐 이렇게 일 차 이만 삼천백오십 원, 이만 칠천팔백오십 원인데 내가 아직까지 마이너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제가 추가 매수 세력 이탈가 지금 이거 수정해야 되는데 제가 바빠서 수정 못했지만 이만 오백 원입니다. 이만 오백 원 안 깨지면 여러분 충분히 추가 매수해도 수익 날 수 있으니까 이번에 좀 플러스 만들어 봅시다. 그런데 항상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간다고 간다고 이렇게 말해도 영상은 보는데 여러분들 마이너스인데 추가 매수할 용기가 잘 안 나요. 누군가 얘기를 해줘야지 꼭 추가 매수하는데, 자, 그런 게 좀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 제가 번호를 잠깐 노출할 테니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로 여러분들 두 글자 체험이라고 여러분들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추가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주식은 이렇듯 경제가 아니라 심리입니다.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들 보셨죠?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활용하는 하나의 레시피일 뿐이라는 겁니다. 자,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만큼 요리를 잘하느냐, 수익 나려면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수익 이끄는 주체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의 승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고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지 이 가격 이탈 안 해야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도 세력들처럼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설계를 해야지, 지금 이런 걸 모르면 눈 감고 헤엄치는 꼴입니다. 자, 카지노 가서 벌다가 잃다가 반복하다가 결국에 잃는 구조가 주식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 아이고, 결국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없다는 게 사실이구나, 이런 사람들과 똑같이 되어버려요. 우린 달라야겠죠? 자, 그래서 제 이름처럼 시원시원하게 닦아놓고 얘기할게요. 지금 수익 모델을 제안할 텐데 한 삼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말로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당연히 확신이 안 가실 텐데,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올라갈 명분을 제시하면서 유튜브 영상으로 채널에서 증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를 제시해드리면서 문자로 또 증명을 해드리고, 수익 나면 또 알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과 수익 인증을 카톡으로 또 한번 보내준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 하나만 좀 공개할게요. 두산로보틱스 다 아시죠? 이게 얼마나 갔는지 제 채널에 두산로보틱스를 검색해 보시면 뜨는데, 제가 언제부터 영상 올렸냐면은 자 바로 십일월 십오일이에요. 십일월 십오일 날 못해도 세 배는 간다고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력의 매집비 두산로보틱스 공개를 해드렸죠. 영상을 촬영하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항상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은 실컷 다 들으시고 끄덕끄덕 하시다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항상 흐지부지해서 놓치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지금 영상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당일 타이밍이 뜨면은 바로 매수 문자를 돌리는데, 자, 아까 제가 십일월 십오일 새벽에 한다고 했던 그날 십일월 십오일 발송 시간 일치되는 거 확인되시죠? 저는 총 이백 건의 문자를 돌렸고요. 자, 이거 문자 사이트라서 스크롤 되면서 포토샵 아닌 거, 조작 아닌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바로 중요한 것은 발신번호와 시간. 자, 여덟 시 삼십 분에 바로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제가 바로 말씀드렸던 바로 위에 제 번호 일치하는데, 자, 이 번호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어떻게 했다? 자, 두산로보틱스 세력의 매집 평단 사만 삼백팔십 원 안 깨지면은 어떻게 한다? 목표가 달성한다 하고 일 차 목표가 사만 원 달성하고 이 차 목표가 정확하게 십이만 이천 원이에요. 두산로보틱스 이백 통 성공했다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를 확인해 보니 십일월 십오일이 바로 이날입니다. 주가가 일단 매집이 끝나고 잠깐 눌림목 나왔다가 바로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이 되었던 시점이죠. 자, 여기서부터 거래가 동반되면서 십이만 원대 제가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도달한 거 확인되시죠? 자, 목표 달성 십이만 원 하니까 일월 십일 정도 되니까 개인 카톡이 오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감사하게도 직접 바로 제 개인 번호로 감사 인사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제 채널 믿고 목돈 천만 원을 넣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두산로보틱스 이렇게 인증 내용을 보면은 목표가 십이만 원이라고 하고 실제 세 배 갔으니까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다는 거죠. 목돈 천만 원 넣으셨는데 이천만 원이 늘어났다고 하면은 어, 실제로 삼천만 원이 되었다는 겁니다.
자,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저는 세력에 대해 매집량 계산하고 연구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면서 무료로 상부상조하겠다는 건데, 저는 솔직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조회수, 채널 활성화해서 오래오래 광고 수입을 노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간 투자한 만큼 주식 수익을 누리는데 세력의 매집 현황 받고 추가 매수 타점 받고 목표가 전달 받고 그리고 무료로 문자 체험을 받는다는 건데, 구독과 좋아요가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문자 보내는 거 돈은 들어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정성껏 봐주시면서 광고 수익 늘어난 만큼 수익금으로 넣는데 이건 거의 상호간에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윈윈 아닌가요? 자, 마지막으로 단기 버전이 있고 장기 버전이 있는데, 먼저 우리 단기 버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세력의 매집량을 계산을 해서 확신이 가능한 딱 한 종목을 우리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여러 종목에서는 집중할 정신도 없고 시장이 안 좋기라도 하면 전부 깨져버려서 오히려 머리 아픕니다. 딱 한 종목만 선착순 이백 분한테 드리는데 나중에 또 유튜브 영상에서 수익 났다고 문자 인증할 때 하, 나도 문자 보내볼걸 이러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을 중지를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체험이라고 문자 요청하세요. 자, 일월 십칠일에 바로 대한해운 드리고 나서 상한가 터치했었고, 그 다음에 일월 십팔일입니다. 미래생명자원도 이십 퍼센트 터치했었고, 일월 십구일입니다. 자, 이날 금요일인데 인터플렉스 내용과 세력의 매집 평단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 상한가 안착했습니다. 하루에 이렇게 한 개씩 실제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많더라. 자, 그리고 장기 버전도 있는데 올해가 금리 인하기잖아요. 금리 인하 시점이고 삼, 사 년 주기로 산업 사이클상 열 배 갈 게 항상 열, 역사적으로 존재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삼 년 이상 힘 한 번 못 써보고 강제적으로 휴식되면서 정말 이제 너무나도 우리 주주분들 고통받는 자, 그런 섹터들이 너무나도 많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매집된 게 많을 수 있다는 가능성. 최근에도 보시면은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벌써 연말부터 들썩들썩 거리고 있고, 가상화폐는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맞이해서 위메이드가 또 들썩거렸고, 파이브지 섹터 같은 경우에도 몇 년간 고통받았는데 급등했던 거 간간히 보셨을 겁니다. 이렇듯 올해 금리 인하 시점이기 때문에 자, 그동안 금리 때문에 못 올라간 거 상당히 많은데 고로 이천이십사 년에 열 배 갈 거 많이 뜨는 시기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매집을 얼마까지 본다? 삼 년간 이렇게 매집이 잘 된 종목들 일 개월에 두 개 정도는 항상 보내드릴 테니까 이건 영상을 멈춰주신 후에 제 번호로 장기라고, 체험이 아니라 장기라고 따로 문자를 요청 주세요.
그리고 이제 이 세력에 대한 매집에 대한 부분 이백삼십일 퍼센트 매집 비율인데, 자, 이거 정도면은 저는 충분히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잡아드린 거 충분히 가능한데, 뭐 차트로 보더라도 우리가 셀바스ai 같은 경우에 자, 여기서 고점과 저점 사이에 자, 이렇게 추세가 떨어지는 게 하나가 있고, 여기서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 하나가 있는데 단기 추세 전환되었고, 여기가 이제 이중 천정을 쳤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주가가 급락했던 건데, 이번에는 진짜 돌파하는 게 머지않았고, 저는 일단 일 차부터 가는 거에 집중을 할 텐데, 여기 있죠. 여기 이 부분 이만 삼천백오십 원 여기 돌파하는 게 지금 다음 주 정도면은 충분히 가능할까로 보여지니까 우리 여러분들 조금 집중해서 여러분들 마이너스인 분들 추가 매수 꼭 이제 여러분들 요청하세요. 충분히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자, 가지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여러분들 조금 지치고 하더라도 보유하세요. 지금 이거 거래가 늘어나고 있는 거 딱 봐도 보이시잖아요. 양봉일 때, 어, 거래량 늘어나고, 바닥에서 한 번 또 거래량 늘어나고, 자, 한 번 더 터지면은 날라갑니다. 자, 그래서 특허 팔십일 개 가진 셀바스ai 반드시 보유하셔서 결론 뭐다? 충분히 우리 먹을 구간 더 열려 있으니까 두드려라! 그러면은 먹을 것이다 라는 결론 내려드리면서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